안녕하세요. 저는 전남 최고 요양병원 전남 제일요양병원에 와 계십니다. 원장님 계신데 인사 한번 나눠볼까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원장님 병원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시죠?
저희 전남제일요양병원은 죄송해요. 잠깐 이거 다시 기억이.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전남 제일요양병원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시 잘라주세요. <laughs> 대한민국에서 가장 암치료 잘하는 삼성병원에서 실력과 친절함을 담아온 일반외과 의사 김강재입니다. 저희 병원으로 오시면 제가 실력과 친절함을 모두 담아서 최선을 다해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남에서 제일 잘생기고 실력 좋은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경민입니다. 저희 병원에 오시면 전문적인 치료사들과 함께 재활치료를 잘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 병원으로 오세요.
오세요.
<laughs> 전남에서
제일 좋은 제일요양병원으로 오세요.
하세요.
전남에서 제일 좋은 제일요양병원으로 오세요. 맞아야 되는데 이거.